기다려봐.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제가 이제 방송하고 나서 테스트 서버 이제, 어, 녹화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테스트 서버에 뭐 여러가지 변화가 있지만 첫 번째 영상에서는 박사, 인격, 그리고 루키노 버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살펴, 어, 봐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구금광 이렇게 보면은 광기 의자 카운트 속도 다운이 이 속도가 삼육구인데 감시자 박사는 탈락 속도가 삼육구다. 쓰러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의자에 앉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더 빨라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려나요? 그리고 이제 지명수배가 또 감시자 박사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바뀌었는데 이게 그거 같네. 광기 의자에 묶였을 때고 얘는 쓰러져 있을 때인데, 어, 건강한 상태의 한 명을 랜덤으로 윤곽 나타나고 자신의 속도는 사이공. 광기 의자에 생존자 구출되면은 이속이 사라지고 감시자 윤곽이 이십 초 후에 사라지고, 아, 얘는 감시자 생존자 윤곽이 팔 초 후에 없어지네요. 자, 그리고 이제 광폭화를 보게 되면은 광기 의자에 묶여 있을 때 공격 회복 속도가 십오, 이십, 이십오지만 십오, 이십, 이십오가 아니라 십, 십오, 이십 어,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과시욕. 자신의 공격이 빗나갔을 때 공격 회복 모션 속도 십 퍼센트 증가, 이십사 미터 이내에 행동할 수 있는 생존자 하나 있을 때 추가로 공속 십오 퍼센트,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인데 얘는 뭐 쓰러졌을 때, 어, 인 것 같아요. 그리고 향수병! 이것도 <clears throat> 똑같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 스페이스바 누르셔서 읽어보세요. <laughs> 아, 조롱. 생존자 광기 의자 묶여있을 때 삼, 사, 오. 아, 이속은 일, 이, 삼 이렇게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뭐야. 생존자 감시자 거리 십 미터 밖에 쓰러짐 상태일 때 피격 가속 효과 십오, 이십오, 삼십오인데, 음, 쓰러짐 상태일 때. 그러니까 박사에 조금 더 특화되게 좀 인격들이 수정이 됐네요. 왜? 박사는 캐사기도 해야 되는데 이게 박사가 참 애매한 게 뭐냐면은 이게 내가 하면 쓰레기 똥캐인데 이게 남이 해가지고 랭킹전에서 만나잖아요? 그럼 존나 열받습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삭제가 되면 좋겠고, 자, 루키노가 변화가 됐습니다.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됐냐면요, 얘가 점프를 하는데 계속해. 그러니까 이거는 테서 버그인데 이제 수정돼가지고 오게 되면은 뭐 이렇게까지 뛰지는 않을 건데, 루키노가 신체 변이 후 강력한 폭발력을 손에 얻어가지고 삼 단 점프를 할 수 있대요. 근데 십오, 십오 이렇게 체력을 소모하는데 이후 단계에서부터는 십오 체력만 소모합니다. 어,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 이제 몇 단 점프를 할 수 있는 거야 대체? 어? 자, 점프, 점프, 점프. 어, 잠깐만. 스킬 쿨 타임 끄고, 끄고, 존재감 풀로 쌓아주고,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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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무한이다. 이거 계속 올라가지나 이거? 광클하면 올라가죠? 와, 뭐야! <laughs> 미친! 야, 살다 살다 성심병원 지붕을 다 보네, 미친. 어, 잠깐만, 여기서도 점프 되냐? 안 되네. 아, 쿨 타임이었네. 잠깐만요. 여기서 스킬 쿨 타임 취소. 아, 아, 지금 이거 스킬 쿨 타임이었냐고. 이렇게 해서 지금 오씩 뛰잖아요. 오씩 없어지는데 이게 오씩 없어지는 게 아니라 십오씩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래도 점프를 몇 번 뛴다는 소리야 이거? 개미쳤네. 이렇게 존내 올라가가지고 생존자야 어딨네. 야, 이거 존나 재밌다. 생존자가 안 보이는데요? 어, 이 새끼 발견. 박제! 어, 개꿀잼. <laughs> 그러니까 이백에서 풀이라고 치게 되면은 공중에서 십오, 십오니까 삼십에서 한 번 뛸 때마다 십오씩이니까 뭐 삼 단에서 오 단, 십 단 점프 뭐 이렇게 뛸 수 있다는 소린가? 개쩐다.
십오, 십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나는데, 원래는 지금은 테스트에서 버그가 걸려가지고 오씩 깎이네요. 자, 스킬 소모 없음하고 그냥 하게 되면은 무한으로 뛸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아이, 개재밌다. 약간 우르프 모드 같아. 와, 이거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아, 이렇게 안에 들어와지는구나. 그냥 별 볼 일 없네. 어. <laughs> 스킬 쿨 타임 켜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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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자, 계속 올라가서 여기에도 착지 가능? 아, 다 없애놨구나. 어, 이렇게. 아, 개재밌다. 막 이젠 여기서 막 이렇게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네. 놀, 이론상. 여기서는 점프해서 부딪히네. 아, 안 되네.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건 안 되나 본데요? 아, 부딪히면은 떨어지니까. 와, 이씨. 일로도 이론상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점프는 되니까. 개쩐다. 야, 성심병원 꼭대기를 내가 보게 될 줄은 몰랐네. 어? 야, 씨, 개미쳤다. 아니, 존나 어이없어. <laughs> 기다려봐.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우와, 맵을 뚫었어요. 우와. 야, 이거 누가 보면은 핵 쓰는 줄 알겠다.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건가, 이거? 우와, 어디까지 가? 아, 내려찍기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어, 떨어진다! 아! <laughs> 아, 재밌네. 순수 재미네, 이거. 이거 꼭대기 가서 내려찍기 해보자. 여기서 우와! 우와, 씨, 미쳤네. <laughs> 개재밌다. 여기서 아까 걔 찾아. 아, 여기가 아니구나.
개꿀잼. 자, 이렇게 어, 루키노가 버프된다는 소식과 그리고 테섭 인격 호환 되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루키노 점점 재밌어질 것 같은데? 저도 루키노 랭킹전에서 가끔 가다가 쓰는데 재밌어지네요, 이거. 음, 충분히 백 개, 백 게이지, 백 체력이 있으면은, 어, 삼십, 육십, 한 일곱 번 뛸 수 있는 거야. 일곱 번. 백 번, 백 개, 백 체력에 일곱 번 뛸 수 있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도 가지겠는데? 텔레포트가 필요가 없네. 이거는 근데 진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한 번이면은 삼십에서 팔, 팔, 백이십. 야, 체력 이백이면은 여기 와지네. 와지는 것 같은데? 와진다, 와진다. 백이십에 백삼십에 백오십이니까 출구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가능. 개쩐다리. 자, 이렇게 여러분들 소식 알려드렸고요. 그러면은 카우보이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쪼마리!